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예쁘다.
음.
조용하다.
아, 어, 이 번도 달아주셨어.
<laughs>
음, 예쁘다. 안녕.
연비가 지금 십육 정도로 나오고 있고, 지금 차선 이탈 방지를 해주고 있고, 연비가 십팔 점 일 킬로미터. 지금 이제 평균적으로 연비가 한 십팔 점 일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아, 조용합니다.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이용해서 가고 있고, 하루에 한 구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 매일 운행하기 때문에 지금 며칠 안 됐는데도 벌써 천 킬로미터가 넘게 탔습니다. 이거 adaptive cruise도 있고 좋네. 주행거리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팔백이십 킬로미터 가능. 어제 주유했을 때는 팔백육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이었는데, 음, 점점 거리가 짧아지네요. 자, 아우디 에이 쓰리를 지금 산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요게 지금, 어, 같은 급의 차량들에 비해서는 좀 좋다, 좋다고 하는데, 이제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나, 근데 이제 가격대가 벤츠나 비엠더블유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많이 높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두 명이서만 탈 거고, 그리고 연비가 좋아서 선택을 했어요. 지금, 어, 조금 연비가 어떻게 되죠 지금? 십일 점 사? 이건 아니네요. 요건 아니고, 어, 보통 그 전에 저희가 이제 출퇴근하면서 탔을 때는 십팔, 십육 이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가 타면서, 어, 아우디를 예전에도 타봤었고, 지금 이제 현대차를 타다가 이제 차를 올해 이십만 거의 가까이 돼가지고 교체를 하면서, 아, 고민 고민을 하고 있다가 어떤 차를 살까 하다가 갑자기 아우디에서 폭탄 할인을 하는 바람에 급 결정해서 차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차를 타고 있으신데 어떠시죠?
네? 어떠시냐고요?
좋아요.
어, 좋아요. 평소에는 말도 엄청 많고 그냥 시끄러 죽겠더니 꼭 해야 될 때는 안 하더라. 내돈내산 지금 에이 쓰리 아우디고요. 지금 보면은 어, 외관은 어, 조금 바뀌긴 했는데 그 전 모델하고 크게 많이 바뀌진 않았고요. 음, 저는 이제 출퇴근을 백 킬로미터 정도를 하는데 하루에 매일 백 킬로미터를 합니다. 원래는 전기차를 타는 게 맞죠. 하이브리드는 전, 저한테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는 시속 이제 뭐 한 삼십 킬로미터 시내 구간에서는 좋긴 한데, 저희는 보통 외곽에서 도로를 많이 타기 때문에 한 평균 육십에서 팔십, 뭐 백까지도 다니기 때문에 연비가 좋은 차를 고르다 보니까 아, 마침 할인을 많이 해서 에이 쓰리를 골랐고요. 어, 동급 뭐 모델 중에서는 그래도 좀 괜찮다고 해서 골랐고, 어, 사실은 뭐 소나타나 아반떼 N 이렇게 그랜저까지도 생각을 했었는데, 워낙에 이제 요즘은 어, 국산차가 비싸다 보니까 수입차를 어쩔 수 없이 할인을 많이 할 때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에이 쓰리를 천 킬로미터, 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하면서 이제 느낀 장점과 단점은, 장점은 생각보다 연비가 좋다. 아, 단점은 아, 요게 이제 승차감이나 이게 이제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하고의 중간급 정도 되는데, 약간 벤츠보다는 하드하고 그래도 비엠더블유보다는 조금 뭐 소프트한 것 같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지금 아, 요게 무선으로 연결이 안 돼 가지고 지금 오토프로라는 거를 설치를 해서 바로 잡아서 이제 사용을 하는데, 이제 이런 것만, 이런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사서 달아서 쓰면 되고, 어, 왜 에이 쓰리를 선택을 했냐, 그거는 이제 장거리를 주행을 하는데 전기차를 타는 게 맞겠지만 전기차 가격이 엄청 비싸고요. 전기차의 이제 단점은 충전이잖아요. 이제 충전소의 노예가 되기 때문에 이제 집에서만 출퇴근만 하면은 괜찮겠지만, 만약에 이제 지방이라든지 어디를 갈 일이 있으면 그거를 가면서 이제 충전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너무 이제 트럭이나 이런 전기차 트럭들도 많고 하기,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고려를 했을 때 이제 연비도 괜찮고, 지금 연비도 평균 지금 출퇴근 십팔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십육에서 십팔 이 정도면 휘발유인데도 제가 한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을 넣으면 가능 주행 거리가 팔백육십이 나오는데, 이제 이게 이제 한 팔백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나 이제 칠백팔십이라고만 생각을 해도 어 괜찮은 연비니까 탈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지금 잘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솔직히 두 명이서 타기에는 좋고요. 어 만약에 이제 세 명 아니면은 네 명이 있는 가족에서는 더 큰 차로 무조건 가야 됩니다. 뭐 하다못해 아반떼라든지 아니면은 소나타라든지 그랜저까지 가야 되는데, 요게 이제 가격으로 할인을 안 했을 때는 그랜저 가격이지만 할인을 엄청 많이 했을 때 샀기 때문에 거의 아반떼 N 가격이거나 소나타 가격인데, 어, 그것보다 이제 아반떼보다는 연비가 이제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 거의 동급이라고 보고요. 소나타보다는 연비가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수입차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샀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거의 누워서 다니고 이제 큰 차를 운전을 와이프가 하기를 부담스러워 하기 때문에 이제 와이프가 운전을 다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작은 소형급의 준중형급의 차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남에서 그 스타필드 아우디에서 가서 이제 가자마자 평일이어서 시승을 또 고맙게도 해주셔가지고 한번 타보고 샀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그 딜러님이 엄청 진짜 저도 주변에 많은 분들한테 문의를 해봤지만 아, 이분께서 제일 좋은 가격에 주셔가지고 저희는 이제 삼천만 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만약에 할인을 안 했다면 절대 쳐다볼 수 없는 가격이었는데 이제 할인을 엄청 역대급으로 했기 때문에 운이 좋게 바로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쓰리나 뭐 다른 뭐 아우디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고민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